1400m 국산 4등급 서울의 7경주 출발했습니다. 1번 백스핀의 출발이 조금 뒤처졌고 2번 스피드고가 먼저 앞서 나옵니다. 3마신 이상 벌려내는 2번 스피드고 단독 선두 강하게 나서 있습니다. 11번 흥드림이 바깥쪽에서 2위로 6번 카히나가 한가운데 2, 3위권 따라붙고 5번 A2Z가 4위로 바깥쪽에서 12번 원더풀 스톰이 따라붙습니다. 2번 스피드고와의 격차가 좁혀지는 뒷선의 말들 6번 카히나와 11번 흥드림이 바깥쪽 좁혀나오고 안쪽에서는 5번 A2Z와 12번 원더풀 스톰이 4, 5위로 5마리의 말들 거리차 크지 않습니다. 3마신 뒤에서 14번 레인K가 중위 그룹을 이끌고 있습니다. 안쪽에 8번 비사연과 7번 챔프K, 9번 루미네스까지 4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한 채로 중위 그룹, 중하위 그룹을 이끄는 말은 4번 멋진 금성입니다. 이제 3코너 빠져나오는 시점에서 계속된 선두는 2번 스피드고입니다. 2번 스피드고가 계속해서 선두 지켜내고 11번 흥드림과 5번 A2Z 3마리가 격차가 좁혀지면서 직선주로 3마리가 먼저 접어듭니다. 안쪽에 2번 스피드고와 바깥쪽 11번 흥드림, 한가운데 5번 A2Z까지 여전히 3마리가 앞서 있는 가운데 안쪽에 2번 스피드고 단독 선두 유지하고 있습니다. 문성혁 기수 함께하는 2번 스피드고가 단독 선두 거리차를 더욱더 벌려냅니다. 2번 스피드고 단독 선두에 2위권 다툼에는 11번 흥드림과 5번 A2Z 두 마리 접전에 바깥쪽 4번 멋진 금성이 가세합니다. 2번 스피드고는 단독 선두, 그 뒤 4번 멋진 금성이 2위까지, 그 뒤 5번 A2Z까지 2번, 4번, 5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 2번 스피드고 이번 경주 가장 먼저 결승선을 밟았습니다. 초반부터 끝까지 한 수 위의 걸음을 보여줬던 2번 스피드고, 문성혁 기수 드디어 40승을 달성합니다.